LG 2021 울트라 PC 셀러론 14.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LG전자 2021 울트라 PC 14 셀러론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35.5cm의 화면 크기와 1450g의 가벼운 무게로 2021년 11월에 출시된 제품이에요. 셀러론 N4120 모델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노트북은 사무용이나 간단한 검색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윈도우 51 홈을 탑재하고 있어요. 노트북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제품이에요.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대부분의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데요. 배송이 빠르고 꼼꼼하게 포장되어 도착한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또한 윈도우 51 설정이 쉽고 인터넷 속도도 빠르다는 점이 좋다고 해요. 하지만 일부 고객들은 화면이 작다는 점이 아쉽다고 언급하고 계시기도 해요. 또한 초기 설정이 조금 복잡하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총평을 하자면 사무용이나 간단한 작업용으로 사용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 이 제품을 구매하실 계획이라면 화면 크기와 초기 설정에 대해 미리 고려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LG전자 2021 울트라 PC 14 셀러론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